열심히 화하겠어.
자, 십칠 강의 이 번이요. 음, 많이 안 남았어요. 이제 몇 개 안 남았고, 둘, 넷, 여섯, 일곱, 하나, 둘, 세 개.
수미야, 조용히.
네, 몇 개 안 남았습니다. 해볼게요, 여러분. 자, 무슨 얘기인가? 조셉 리독스라는 사람이 나오네요. An American neuroscientist. Neuro 많이 나오죠, 여러분. Nerve나 nervous, 뭐 never, 어, 어, 우리 이런 단어들이 다 neuro 여기서 나온 단어죠. 신경과 관련된 건 다 neuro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nervous 할 때도 이 단어에서 나온 거죠. 초조하는 다 신경 관련된 겁니다. Nerve도 신경이고 다 그렇잖아요. 자, neuroscientist, 예, 미국인 신경과학자입니다. 신경과학자인 조셉은 suggest, suggest를 얘기하지만 제안하다와 암시하다, 시사하다 구분해야 된다고 했고요. 여기선 시사하다, 암시하다예요. That 이하를 보니까 뒤에 have가 있는데 should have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인간이 가져야 한다라는 뜻은 아닌 것 같아서 이건 시사하다나 암시하다로. 그러니까 suggest 문제들은 늘 시사하다, 암시하다 하고 우리 그 제안하다 두 개를 구분하는 건 늘 나오는 시험 문제 중에 하나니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 시사하다. 어, 뭘 시사했냐, 뭘 암시했냐, 뭘 보여줬냐, that 이하를요. Humans, 인간이요. Have a non-conscious danger detector야. 무의식적인 danger detector. 큰 따옴표 내는 건 좀 강조하고 싶은 거죠, 여러분. 그래서 위험 감지기를 가지고 있다. 아, 무의식적으로요. 뭐 딱 벌써 느껴지죠? 위험하면 몸이 그 감지를 한다 이런 것 같은데 that 어떤 위험 감지기냐? 예, 주격 관계대명사 size up이 나오는데요. 이 size up이 사이즈가 크기란 뜻 물론 있죠. 동사로 쓰일 때 size up은 또 평가하다 또는 판단하다 이런 뜻이죠. 자, 무엇 무엇을 평가하다, 판단하다. 즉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판단하는 뭘 incoming information이요. 예, 들어오는 정보, 들어오는 정보를 판단하는, 평가하는 위험 감지기, 그것도 무의식적인 위험 감지기를 가지고 있다. 자, before it reaches conscious awareness. 예, 요 중요하죠. 뭐 전에 그것이 그것은 좀 전에 봤던 incoming information이 it으로 받아놓은 거죠. 즉 들어오는 정보가 reach 도달하기 전에요. 어디에? conscious awareness, 예, 의식적인 인식, 의식 여기에 도달하기 전에. 그러니까 이 들어오는 정보를 정보가 이렇게 있, 을 때 그게 의식적으로 딱 판단 요거 하기 전에 얘기하는 거죠. 그 전에 이미 들어오는 정보를 판단하는 위험 감지기, 그것도 무의식적인 위험 감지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했고, 자, 여기에서 여러분 reach란 얘기는 우리 뭐 중학교 때부터 자동사 타동사 얘기 많이 했죠, 여러분. 어, 간단한 타동사입니다. 그래서 우리 타동사 뒤에 뭐 전치사 to 같은 거 안 쓰는 거. 그 얘기는 어, reach하고 똑같은 게 arrive가 하나 있잖아요, 여러분. 중학교 때 배운 arrive는 전치사 써서 arrive at 이런 거 쓰잖아요. 그러니까 arrive와 reach 구분하는 건 영원한 시험 문제죠. 그래서 여기도 reach는 전치사 쓰면 그냥 틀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 조심해 주시고.
자, 이런 위험 감지기를, 그것도 무의식적인 위험 감지기를 인간들이 갖고 있다라고 이 신경과학자분께서 말씀하시고, if 만약 it determines that, 만약 그것이 결정하면 that 이하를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것이라고 얘기하는 건 금방 봤던 위험 감지기겠죠. 예, danger detector입니다. 만약 그 위험 감지기 그것이 결정하면, that 이하를 결정하면 뭐라고? The information, 그 정보가 is threatening, 위협적이라는 걸 감지를 하면, 그걸 결정하면 이 그것은 위험 감지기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triggers a fear response. 예, trigger 뭐 유발하다, 아, 촉발시키다가 제일 좋겠네요, 그죠? 그것은 촉발한다, 촉발시킨다. 어, fear response, 즉 공포 반응을 촉발시킨답니다. 그러니까 위험 감지기가 무의식적으로 딱 감지를 하면 아, 공포 반응을 해서 어, 무서워를 알게 한다는 거죠. 자, because this non-conscious analysis, 예, 여기 주어네요. 이 무의식적인 분석이, 아, 무의식적인 분석, 이게 이런 거 단어 넣기 좋겠네요. 어, non-conscious인지 아니면 conscious인지 이런 자리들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 무의식적 분석은 is very fast, 매우 빠르기 때문에 빠릅니다. 무의식적이잖아요. It is fairly crude. 일단 좀 끊어볼까요? 그것이, 그것은 앞쪽에서 봤던 무의식적 분석, 즉 non-conscious analysis를 it으로 받았죠. 너무 빨라서, 빠르기 때문에 그것은 무의식적 분석은 is crude래. 이 crude란 단어 여러분 밑에 나와 있어요? 혹시?
네.
네. 뭐라고 나왔어요? 허술한? 허술한. 여러분 crude 요거 말고도 혹시 crude oil 들어본 적 있습니까? 우리 환경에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알아야 될 단어 중에 하나인데요. 이 crude는 원유란 뜻이 있어요. 우리 석유 있잖아요. 이 가솔린 전에 나오는 원유도 우리가 crude라고 해요. 계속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미 알려드렸고요. 어, crude가 형용사로 지금처럼 쓰일 때 허술한 뜻은 보통 그, 그 대강 대강 대충 대충 할 때 이 대충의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허술한으로 해서 이렇게 해준 겁니다. 지금 대강 좀 이상하잖아. 그것은 is crude, fairly요. fairly 뭐 공정한에서 나온 거 아니면 상당히 정도 하면 되겠죠. 상당히. 그것은 즉 무의식적 분석은 상당히 허술하고요. And 그리고 will sometimes 때때로 make mistakes, 실수를 할 거랍니다. 자, 그럼 지금 무의식적 분석은 꼼꼼하지 않다는 얘기죠. 반응이 탁 왔을 때 이 무의식적으로 분석을 어 공포스럽다든지 이 감지, 위험 감지를 딱 할 때 굉장히 허술하다. 아, 뭔가 대강대강한다. 그리고 그 감지도 분석도 왜 실수를 때때로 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완벽하지 않다.
Thus, thus 따라서 자, it is good to have a secondary detailed processing system 나가는 거 보니까 이 to는 가주어 진주어네요. 자, it is good to, 자, to 이하 진주어하는 것은 good 좋답니다. 진주하는 게 뭐냐? <coughs> To have a secondary 가지는 거예요. Secondary 이차적인 secondary, detailed 세부적인 processing system 예, 처리 시스템을 이차적이고 세부적인 처리 시스템을 갖는 것은 좋다. That 어떤 시스템이냐? Can correct these mistakes. 이러한 mistake 실수들을 correct 할 수 있는, correct가 여러분 올바른이란 형용사도 있고요. 동사로 쓰일 땐 수정하다, 고치다의 뜻이죠. 이런 오류들, 이런 실수들을 수정할 수 있는 이차적이고 세부적인 처리 시스템을 가지는 것은 좋다. 요 지금 요, 요 문장 같은 경우는 위치 문제로 되게 딱 좋겠죠, 지금요. 어, 위에까지 분석적이지 않다라는 얘기를 건드려주고 그래서 뭐가 필요할까라는 거. 그래서 이차적인 세부적인 처리 시스템 이게 필요하겠는데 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죠. 자, suppose that that 이하를 가정해 보시라 그랬습니다. That 이하가 뭐냐? You are on a hike. 당신이 하이킹 중이다. 이 정도 할까요, 여러분? 우리 그 소풍 가도 go on a, go on a picnic 이렇게 쓰잖아요. On a picnic, on a hike 이런 개념으로 같이 가고 있는 거죠. 어, 당신은 하이킹 중이다라고 가정해보자. That 그리고 suddenly 갑자기 see a long, skinny, brown object. 어, 벌써 딱 느껴지네요. 자, 길고 skinny 마르고 brown 갈색의 object 물체를 you see겠죠. 당신이 본다라고 가정해보자. 어디에서? In the middle of the path. Path는 길이죠. 그 길의 한가운데서. 자, your first thought. 여러분의 첫 번째 생각은 is snake, 뱀이다. 그리고 you stop quickly. 여러분 재빨리 멈춘다. With a sharp intake of breath 그랬네요. Intake요. Intake는 보통은 이제 섭취하다로 많이 쓰이죠. 뭔가 우리가 먹는 거, 음료, 뭐 밥 이런 것들 섭취하다의 intake를 쓰는데 여기선 보니까 of breath 호흡이죠, 호흡. 호흡의 intake니까 이건 뭐 들숨 정도 할까요? 그죠? 들숨, 들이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sharp intake니까 sharp도 뭐 날카로운 하지 마시고 날카롭다는 건 뾰족하다 이런 거는 급격한 정도 괜찮아요. 그래서 빠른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with a sharp intake 그러면 급격한 어, 호흡 들이쉬기와 함께 재빨리 멈춘답니다. 어, 이러고 멈췄다는 얘기겠죠, 지금요. 상황을. 자, upon closer analysis. 자, upon 기억나죠, 여러분? On ing, upon ing 하고 옛날에 외웠던 거잖아요. 뭐뭐 하자마자 할 때. 그죠? 예, 이제 우리가 ing는 동명사고 명사 써도 괜찮죠? 뭐뭐 하자마자 그대로 명사. 그래서 여긴 analysis인데 closer 붙여놨네요. 더 가까운, 아, 이거 이러면 안 되겠고 면밀하면 되겠네요. 그죠? 면밀, 더 면밀한, 가까운 거니까 친밀하니까 더 면밀한 정도로 더 면밀한 분석을 하자마자, however, 그러나 하자마자 You realize, 여러분은 깨닫는다. That 이하를 다 깨닫는데요. The object, 그 물체가 is a branch, 나뭇가지다. From a small tree, 작은 나무로부터의 나뭇가지다. 떨어진 나무겠죠. 라고 깨닫는답니다. 그리고 you go on your path. 여러분은 go 간대요. On your path, you, on your way. 여러분의 길을 계속 간답니다. Go on, 계속 가다. 자, according to 어, Ledoux. 자, 이분에 따르면 you performed, 당신은 수행했다. An initial crude analysis of the stick non-consciously. 자, 나뭇가지의 나뭇가지에 대한 초기의 initial 허술한 crude analysis 분석을 수행했답니다. 그것도 non-consciously, 무의식적으로 했답니다. 자, 그리고 콤마 찍고 followed는 딱 시험 문제 내기 좋은 문제, 분사구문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follow가 지금 따르다, 뒤따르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보면 you가 주어니까 뭐 being followed가 맞다는 얘기고 당신이 뒤따랐다, 무엇을 뒤따랐다 이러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왜 followed가 나냐가 문제죠, 지금요. 보니까 일단 첫 번째 힌트는 by a more detailed conscious, by가 보여요, 지금요. 뭐에 의해 뒤따라졌다라는 느낌으로 쓰란 얘기예요. 그래서 얘는 수동태 꼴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you were followed 이렇게 나왔던 거죠. 너는 뭐뭐의 그 뒤따름을 당했다, 이렇게 우리말로는 어색합니다. 그런데 지금 뭐에 의해서가 지금 나왔기 때문에 더 detailed, 더 세부적이고 그 다음에 conscious, 의식적인 분석에 의해서 당신은 뒤따름을 당했다. 이렇게 어, 어색하지만 그거밖에 될 수 없어서 여긴 being followed가 있었던 거다. 어, 이게 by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목적어가 나온다면 보통은 능동으로 하겠죠. 그 뒤에 무엇을 내가 따라갔다, 당신이 따라갔다 이렇게 했다면 능동이었겠죠. 근데 굳이 바꾸진 않겠지만 by가 나와서 여긴 수동의 개념이 나와서 being followed가 맞더라 이거죠, 지금. 예, 내용 되게 쉽죠, 여러분? 그죠? 결국은 뇌는 뭐예요? 위험 감지하는 위험 감지기가 있다. 그런데 위험 감지기만으로는 굉장히 허술하다. 그래서 우리가 그거에 대응하는 분석 detailed하고 한 분석이 뒤따른다. Conscious한. 됐죠, 여러분? 그죠? 요 정도. 내용은 너무 쉬워요, 여러분.